일본에서 유행하는 시니어 5분 체조 리듬편. 오늘은 일본 시니어들이 즐겨하는 리듬 체조예요. 음악에 맞춰 즐겁게 몸도 마음도 리듬을 타볼까요? 1단계 리듬 어깨 톡톡 스트레칭. 하나, 둘 어깨를 톡톡. 셋, 넷 반대쪽도 톡톡. 박자에 맞춰 1, 2, 3, 4 리듬을 느껴봐요. 어깨와 팔을 가볍게 흔들며 리듬 적응. 2단계 팔 위로 쭉. 리듬 스트레칭. 양팔을 위로 쭉. 손끝에서 하늘까지. 내려오며 숨 내쉬고 다시 쭉 올리기. 리듬에 맞춰 위 아래 위 아래. 호흡과 리듬을 함께 조절하며 혈액순환 UP. 3단계 좌우 리듬 허리 비틀기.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으로 둘. 허리를 부드럽게 트위스트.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흔들. 허리와 복부 근육 자극 유연성 향상. 4단계 리듬 발들기 손박수. 오른발 들 때 손뼉. 왼발 들 때 손뼉. 하나, 둘, 셋, 넷 리듬 타며 발장단. 이 리듬이 젊음을 지켜줘요. 좌우 교차 운동으로 두뇌균형 감각 활성화. 5단계 전신 리듬 마무리. 손을 크게 원 그리며 왼쪽 오른쪽 천천히 돌아요. 마지막엔 가슴 앞에서 손 모으고. 오늘도 건강 감사합니다. 일본에서는 이 체조를 아침 리듬 루틴으로 즐겨요. 음악에 맞춰 움직이면 하루가 더 활기차집니다.